저희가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안 그래도 찍고 계신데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을 공식적으로 드릴 예정입니다. 네. 예, 6분 예, 사진 찍으실 텐데요. 먼저 제가 서 있는 좌측부터 예, 조금 예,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좌측 분들 사진 찍어주시면 됩니다. 네, 가운데 가겠습니다. 네, 가운데요. 네, 그리고 우측 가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저희 여러분들도 사진 찍으셨으니까 저희도 단체 사진 하나 좀 찍어도 괜찮을까요? 아, 네. 멤버분들이 그 한 칸 아래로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센터에서 저희가 예, 스크린 쪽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네. 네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
그럼 마지막 인사드릴까요? 저희는 지금까지 아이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